안양예고 사십기 임정빈.
청담고 윤미래 미니.
안녕.
안녕.
모의고사.
네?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와, 아니 근데 나 진짜 해보고 싶어.
무슨 모의고사인데?
그 컴싸 있어야 되지 않아요?
신조어 모의고사.
아, 역시.
어? 종패가 뭐야?
종, 조,
조패?
조.
제가 진짜 신조어 하나도 모르고
형님들 인사 오지게 때려박고 갑니다.
난 언니한테 그런 것 좀 하지 말라고 해놓고서 언니가 맨날 하면 나도 모르게 따라하고 있어.
가드아 조패!
조패버려 이.
좋은 패션.
좋은 페로몬.
좋은 페이스. 아, 좋은 페이스.
어? 좋은 페이스 맞는 것 같은데?
맞죠?
어, 잘한다.
New face, new face, 조패.
New face. 확 좁혀버려. 페이스북 게시글에 좋아요.
와, 소름이다.
와. 어, 여러분 진짜 조패 많이 눌러주세요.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도 있는 거 모르셨죠?
맞아요.
그것도 조패 가자. 이거 아니에요? 아, 누르면 페이스북 메시지를 보내겠다는 뜻이래.
<laughs> 이성 간의 그런 때 쓰는 거.
아, 썸! 약간 신호구나.
갑분싸.
갑분사.
갑질 분위기 싸하게 만든다. 갑자기 분위기 싸해진다.
어? 우와! 갑자기 분식을 싸가자.
아, 그래? 내가 너무 좋지. 내가 너무 좋아하는 말이야.
<laughs> 언니가 좋아. 아, 너무 어렵네. 언니 근데 잘한다.
왜 이렇게 나 하나 맞췄는데? 두 개 중에.
어, 맞아.
오케이, 넥스트.
나, 나도 한번 맞춰볼게, 언니. 관태기?
관종.
관심 가지다가 태권도 하면 기가 모아진다. 관심을 가지고 시작한 태권도를 하면. <laughs>
아, 관종이 되는 시기. 내가 갑자기 관종짓을 하는 거야. 그럼 야, 관태기 왔다 일어나.
아, 아, 얘, 너 관태기 아니야? 권태기는 연인들 간에 하는 거잖아.
관종 태클 쓰레기.
<laughs>
웃는 거야 뭐야?
아, 아, 상상도 안 가!
자, 자, 하나, 찾아보자.
와, 근데 기사에도 많네? 이거는 신조어가 아닌가 봐요.
아, 아, 근데 관계를 맺는데 권태기를 느끼는 현상이래. 권태기.
맞네. 관계와 권태기를 합성한 신조어. 헌코너. 아! 혼자 코인 노래방 가기!
나도 알아.
야! 혼자 코인 노래방 찾아가기 오백 원에 두 곡. 까꾸까꾸 메로.
귀여워. 근데 나도 작년에 알았어요.
내 친구들은 자꾸 동노라고 하는 거야.
아, 그럼 짜증나다.
동전 노래방 약간 좀, 어.
알죠? 이런 거죠. 단톡인지 단카인지. 나는 단톡인데 난 맨날 단카라고 썼거든.
단톡이지. 나도 단톡이. 어, 단, 아, 별로야.
근데 선생님 왜 이렇게 촌스럽게 완전 옛날 사람 이러는 거야.
어, 혼코너, 혼코너 가야지. 혼코너, 헌코, 헌코, 헌또리 혼코네 내 오이시가 TMI.
헌컨에 헌커 TMI. 아, 뭔지 알겠다. 아이돌 합쳐놓은 거지. 엑소 방탄소년단 뭐 이런 거 아니야?
아, 오랜만에 이런 되게 수학 용어 같은 거 같은 거 막 확 머리가 아프네.
진짜 모르겠어. 에이티엠기는 들어봤는데.
아, Teacher Math Internet.
Tell me into
<laughs> 뭐야?
Thank you, mother.
어, 인포메이션. 정보를 줘서 고마워.
아, 맞, 맞을걸? 매일 마지막에 쓰는 거 아니에요? Thanks to message.
<laughs> 음, 난 답을 알죠.
하나, 둘, 셋.
Too much information.
와, 나 거짓말 안 하고 이거 나 파고다에서 배웠어.
해보세요.
죄송해요, 선생님. 니키각 선생님. 나 지금 배웠는데.
Too much information. 과한 정보. 아, 이거 써먹어야겠다. 언니 진짜 옛날 사람이다.
야, 옛날이든 연루!
열렬히 루이지.
열심히 루팡! 사건에 연루되다. 창렬! 창렬할 때 열 아니야? 야, 교복 벗자. 지금 우리 교복 입을 교복을 입을 가치도 마음은 십 대였는데 확실히 못 들어가는 걸 알아냈고.
야, 하나씩 벗어. 아, 진짜 죄송한 마음이니까.
자, 빨리 찾아보자, 민정아.
아이.
연루!
지금 관련 검색어에 있는 부분인데 하나도 모르겠어. 관련 검색어에 있는 말 다 외계어 같아.
빨리 해주세요. 배고파요.
정말로, 리얼로.
레알 이런 거 우리 때 유행했던 레알?
어, 리얼로라 리얼로.
줄여서 리얼로 리얼로 리얼로.
우리도 리을 이응은 아는데.
이응지에서는 인정이지?
어, 인정.
난 알지 이건 줄 알았잖아. 알지? <laughs> 그래서 친구들이 이응들 알지? 그래서 어. 야, 톤그로 하자. 어그로에서 나 비롯된 말이었거든?
어그로가 뭔데? 어.
너 게임 한다며. 게임에서 쓰는 용어잖아.
게임 안 해.
어그로 끈다고. 이게 뭔가 집중시키다 나한테 관종들한테 야 어그로 끈다 막 이런 말을 써. 그런 말에서 비롯된 건가? 톤그로. 그래서 피부톤 화장이 안 맞으니까.
얼굴에 안 맞는 톤의 화장품을 써서 어색함? 그냥 얼굴 떴다!
거 맞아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러잖아. 너 톤 안 맞다.
New face.
Your face. 조페. 좋은 페이스.
조패. <laughs> 이제 우리 맨날 잘못 쓴다 이제. 폭풍 눈물 알지?
우리 때.
눈물을 폭풍처럼 흘린다.
야 잠깐만. 야 피디님 우리 일부러 연...
비웃어?
야 일부러 우리 우리 때 유행이어서 지금 써놓은 거.
야, 이거 언니 이거 아니고 언니 내 생각에 이거일 것 같은데?
야 여러분들 아세요?
이건 것 같아. 이렇게 알아보는 거 아니야?
롬곡 맞아요?
<laughs> 롬곡 없노? 신조어를 어?
왜?
진짜 이거야?
왜?
나 장난친 건데?
이렇게 쓴다고 폭풍 눈물을?
나 진짜 장난친 건데? 롬곡 없노.
빨리 잡아 빨리.
뭐야, 나 소름 돋아. 나, 나 맞춘 거야?
왜? 응.
아, 멋있지?
잘생긴 적 빨리 찾아봐.
머리 한번 쓰다듬어줘. 와, 진짜 진짜 있어.
어, 롬 롬곡 옵 어 뭐래?
폭풍 눈물을 뒤집어 쓴 말. 아니, 이거 쓰기가 더 힘들겠다. 내가 한번 맞춰볼게. 내가 맞춰볼게. 문신 진하게 했네. 아, 문진 나 들어본 것 같아? 문 밖으로 나가 찐따야. 문 밖으로 나가라 찐따. 야, 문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문과 중에서 찐, 문과 일진.
문과인 찐.
야 문과에서 공부 제일 잘해 나와.
와,
야 문진 나와봐. 야 문진 쳐보자.
아, 근데 딱 맞는 것 같은데?
야 문과 일진 맞지? 야 문과 중에 일진 나와. 문진.
아니, 그거 현대 문화에서 덜 떨어진 사람.
문명 찐따 말하는 거예요. 문명 찐따. 우리 우리 <laughs> 문진 빈입니다.
우리 우리는 문진 미니 비니. 뭐야? 범, 법블레스.
God bless you.
어? 이제 법정 가는 애들 판결 넘어왔을 때 야, 법블레스유. <laughs> 내가 딱 맞춘 것 같은데? 선생님이 학급 애들한테 어 진짜 응, 법블레스유.
진짜 손 쓸 때까지 썼는데 한마디만 할게. 법정에서 신의 은총이 있기를. 법블레스. 아 빨리 찾아! 하나 둘 셋.
둘, 셋. 축복하다. 법과 블레스유 축복하다 맞네. 법이 아니었으면 상대를 가만두지 않았을 거야.
얘들아, 선생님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말할게. 선생님이 너네한테 진짜 손 쓸 때까지 썼는데 네, 법블레스유.
진짜 법블레스유다.
너희들 진짜 <laughs> 아 비슷하게 갔는데.
엄마는 아니었어. 저 완전 저희 다 익혔거든요. 저희 이제
나 법블레스유밖에 기억 안 나. 조페랑 조페 조페 조파리스 baby.
오빠.
아 we are we are is baby.
자, 저희도 십 대 때 줄여 쓴 말 많이 썼어요. 뭐 예를 들면 푸드코트인데 푸드컷.
어, 죄송한데 저 그런 적 없는데요? <laughs> 진짜 처음 듣는 건데요? <laughs> 아 그러네.
비냉 물냉도 하잖아.
비냉 물냉.
하여튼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되는데 파괴될 정도로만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음, 왜냐면 사실 저희가 못 따라가니까 이제 그만 만들어주세요. 이제 신조어 이제 알았어요. 여기까지 공, 여기까지 이제 여기까지 공부할게요.
금지! 야, 이천십팔 년 이래로 신조어 금지.
할게 할 테니까 이제, 이제 제발 저희가 부탁을 드리.
아, 여기까지 할 테니까 그만 만들으세요. 저희는 이만 <clears throat> 학생 비니, 학생 미니는 몰라요.
물러가겠습니다. 물러갈게요.
안녕.
안녕.
야, 매점에 커피 먹으러 갈래? 이봐!
야 무슨 학, 무슨 학생이 카페인이냐?
이봐!
피크닉이야. <laughs> 저 얘들아 까먹은 거 있다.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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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야, 자리 앉아봐.
잠깐만 앉아.
얘 반장, 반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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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
어, 야 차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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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회장이야. 야 전체 차려. 열중쉬어.
아니, 이렇게까지 한다고?
차려.
도시락서?
구독자님께 경례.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뀨. 띵동띵동.
너. 야, 축구하러 가자.